요즘 사회에 각종 위험한 범죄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재빠른 대처가 필요할 텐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위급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핸드폰 기능에 대해 소개하려 합니다. 아이폰 갤럭시 전부 설명해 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아이폰 십오 이상의 경우 설정으로 들어가 동작 버튼을 음성 메모로 바꿔주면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 녹음이 가능하게 됩니다. 만약 십오 이전 버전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단축어 앱을 들어가 상단 플러스 선택 후 동작 추가를 클릭하고 상단 검색창에 녹음을 검색 후 녹음 생성을 설정 후 완료 버튼을 눌러 생성해주세요. 이후 설정에서 손쉬운 사용, 터치, 뒷면 탭에서 이중 탭 클릭 후 밑으로 내려가 녹음 생성 항목을 선택해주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이후 뒷면 탭을 두 번 터치하면 녹음이 설정 완료. 하지만 두 번 터치는 쉽게 눌릴 수 있으니 세 번 터치로 설정해주신 편이 좋을 것 같아요. 갤럭시의 경우 갤럭시 스토어에서 굿락을 다운하시고 오른쪽 아래 편리한 갤럭시를 누르고 레지스타를 설치해둡니다. 레지스타를 실행해 측면 버튼 길게 누르기 액션을 클릭 후 사용 중으로 활성화시킨 다음 앱 실행 오른쪽 톱니바퀴를 클릭 후 음성 녹음에서 녹음 시작을 눌러줍니다. 이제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기만 하면 녹음이 시작됩니다. 다음은 SOS 긴급 메시지 보내기 기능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갤럭시의 경우 설정으로 들어가 안전 및 긴급 SOS 메시지 보내기를 활성화해 주시고 긴급 메시지를 보낼 친구 추가 창이 뜨면 연락처를 추가합니다. 최대 네 명까지 등록이 가능하니 부모님과 경찰서, 소방서 등을 등록해주면 좋겠죠? 측면 버튼을 몇 번 누를지 정해주고 오디오 녹음 파일 첨부를 활성화해주면 주변 소리를 오 초간 녹음하여 SOS 메시지에 첨부하여 보내집니다. 또 자동으로 전화 걸기에서 통화할 사람을 선택해 메시지를 확인 못할 경우 전화가 가도록 만들어줍니다. 이제 측면 버튼을 누르면 구 초 후 메시지가 전송되므로 혹시나 실수로 잘못 눌렀다면 취소 버튼을 눌러주세요. 긴급 상황이 끝났다면 위치 공유 중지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이폰은 갤럭시와 다르게 문자 시스템이 아직 없어 전화로 연결해야 합니다. 설정, 긴급 구조 요청 버튼 다섯 번 눌러서 전화 걸기를 활성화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위치 정보 전송이 되고 잘못 눌렀으면 실행 중지를 해줍니다. 소리가 나오니 조용히 전화 걸기도 활성화해주면 좋겠죠? 참고로 조용히 전화 걸기는 iOS 십육 점 삼 이후 버전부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맨 아래서 긴급 연락처를 추가해 내 연락을 받을 수 있는 가족들을 먼저 등록해주고 다음으로 관계를 설정해줍니다. 또 의료정보를 사전에 등록시켜주면 좋겠죠? 간단하게는 측면 음량 버튼과 전원 버튼을 눌러 긴급 구조 요청을 실행시켜주면 됩니다. 앞에 설명해드린 기능들을 따라 하시는데 오 분이 걸리지 않으니 위급 상황을 대비하여 꼭 설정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